훈련된 공동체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앙 공동체에도 훈련되지 않은 공동체와 훈련된 공동체가 있습니다. 훈련된 공동체는 성숙한 공동체, 또 스스로를 계속해서 훈련하는 공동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훈련되지 않은 공동체는 미숙한 공동체고 스스로를 성숙하도록 만들지 못하는, 오히려 방해하는 그런 공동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미숙한 공동체, 성숙하지 못한 공동체, 훈련되지 못한 공동체는 지체 중에 부족하거나 연약한 이가 있으면 이로 인해 공동체 전체가 위기를 만나기 쉽습니다. 반면 잘 훈련된 공동체, 성숙한 공동체, 스스로를 계속해서 성숙시켜 나가는 공동체는 공동체를 위협하는 많은 요소들이 있다 할지라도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게 서로를 지탱하여 잘 견뎌낼 수 있습니다. 또한 미숙한 공동체는 공동체가 더 성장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향으로 서로가 영향을 줍니다. 반면 훈련된 공동체, 잘 성숙한 공동체는 계속해서 공동체가 성장하는 방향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줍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 속에서 이 훈련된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위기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요단 동편에 있던 세 지파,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로 이루어진 이 요단 동편 지파 사람들이 자신들을 위하여 큰 제단을 쌓았다, 이러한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위기 상황이냐? 가나안 정착기 이스라엘 백성의 예배 처소는 언약궤가 있고 성막이 있는 실로였습니다. 민족의 정체성이 언약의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실로에서부터 나왔습니다. 근데 이 실로가 아닌 다른 곳에 그들만을 위한 제단을 쌓았다라는 소식은 그들의 정체성을 흔들 수 있는 위협적인 내용으로 이들에게 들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문제를 대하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 속에서 문제를 만났을 때 성숙한 신앙 공동체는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그 특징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잘 훈련된 공동체는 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특징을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이 요단 동편 지파들이 실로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았다는 소식을 들은 요단 서편 지파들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어떻게 하느냐? 바로 싸울 준비를 합니다.
11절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요단 동편 지파들이 제단을 쌓았는데 이 제단이 무슨 용도의 제단인지, 무엇 때문에 쌓은 제단인지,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아직 파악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내일 읽을 본문에서 보면 우리가 알 수 있겠지만 이 문제는 생각한 것만큼 심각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쁨 가운데 잘 마무리되는 내용이 내일 본문에 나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민감하게 서쪽 지파들이 반응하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제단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제단은 제사를 위해서 쌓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하고 있는 제사는 단 두 종류밖에 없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제사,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은 다 뭐예요? 하나님 외의 우상을 섬기는 음란한 제사. 동족과 싸울 준비까지 하고 있는 이 서쪽 지파들이 생각한 상황은 어떤 상황이겠습니까? 저는 우상을 위한 음란한 제사를 위한 제단일 수 있다. 그 상황을 대비해서 우리는 싸울 준비를 하자 하고 그 소식을 듣자마자 싸울 준비부터 했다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그렇게 할 필요까지 있나 싶습니다. 좀 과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직 정황이 살펴진 것도 아니고 확인된 것도 아닌데 전쟁부터 하려고 준비하는 모습이 좀 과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의 속성을 이해한다 그러면 이것이 과한 것이 아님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죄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충치 같습니다. 하나가 썩었는데 그냥 두면 어떻게 됩니까? 혼자만 썩고 마는 것이 아니라 주변 모든 일을 다 썩어서 못 쓰게 만들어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썩은 이가 있으면 갈아내든지 뽑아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야 다 건강할 수 있으니까. 이건 품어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죄의 이러한 속성에 대해서 이미 여러 차례 훈련이 된 공동체였습니다. 이후에 이들 지도자가 언급하는 내용을 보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17절에 언급하고 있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을 향하던 중 바로 불과 10년도 안 된 시점에 모압 땅에서 바알브올을 섬기는 음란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2만 4천 명이 죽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절에 언급한 것과 같이 아이성을 칠 때 아간의 불순종하는 범죄로 인해서 공동체 전체가 큰 어려움을 겪었던 기억이 생생한 민족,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과정을 통해 훈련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인가? 죄에 대한 민감함이었다라는 거예요. 개인도 그렇고 공동체도 그렇고 죄에 대해서는 지나칠 정도로 민감할 필요가 있습니다. 넘어지는 것이 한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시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멀찌감치 떨어뜨려 놓고 혼자 가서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기도하고 있을 때 제자들이 뭘 했습니까? 예수님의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따라서 우리가 이러고 있을 수 있느냐? 그러면서 열심히 기도해야 될 텐데 기도 안 하고 뭐 했죠? 네, 다 잤습니다. 여기 지금 안 주무시고 다 나오셨는데 다 잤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다 잤는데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시다가 돌아와서 다 자는 제자들을 봤습니다. 근데 그러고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마가복음 14장 37절입니다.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이 표현 속에 재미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돌아왔더니 제자들이 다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누구한테 얘기를 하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셋 다 자고 있는데 모두에게 얘기한 게 아니고 베드로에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시몬아 자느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베드로야, 너는 수제자잖아. 적어도 너는 깨어 있었어야지. 너 하나가 깨어 있었으면 모두가 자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 아니냐. 지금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네가 죄에 대해서 깨어있지 않으니까 네가 속한 공동체가 다 잠들어 있는 것 아니냐. 네가 못 깨우면 다 죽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민감한 사람이 하나만 있어도요, 절대로 그 공동체는 망하는 길로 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배 후에 우리 주일날 같은 경우에 같은 여전도회끼리 남성교회끼리 모여서 차 마시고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시간을 보내면서 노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대화의 내용이 누군가를 험담하는 쪽으로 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흔히 일어나는 일이죠. 모여서 누구 험담을 막 하기 시작합니다. 아유, 그 권사 왜 그래, 그 집사 왜 그래, 그러면서 막 험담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정색을 하고 테이블을 치며 그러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어떻게 여기서 연약한 지체, 부족한 지체를 품지 않고 서로 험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숙한 공동체라 그러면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만 하면요, 요즘 말로 어떻게 되죠? 이제 갑분싸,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겠지만 그러나 동시에 숙연해지는 거예요. 그렇지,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인데 적어도 이리로 가면 안 되지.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물론 기분은 안 좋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 공동체가 그런 것입니다. 한 사람만 깨어 있어도, 죄에 민감한 한 사람만 있어도 공동체가 다 죽는 길로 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 여전도회, 남선교회, 우리 구역, 우리 교회 공동체가 죄에 노출되어 영적인 어려움, 영적인 위기가 있을 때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이 죄에 대해서 민감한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중 한 사람만, 우리 중 누군가가 하나님의 백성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한다 그러면 아주 작은 것이라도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하여 민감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숙한 공동체, 훈련된 공동체에게 나타나는 특징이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훈련된 공동체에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훈련된 공동체는 온전한 거룩함을 위해서라면 손해까지도 감수하는 공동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가나안 땅에 막 정착한 상황이에요. 막 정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방이 적이고 차지한 땅을 지키기 위해서 온 힘을 써야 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위기 상황 가운데에서 민족끼리의 전쟁, 내부 분열이 말이나 되겠습니까? 이런 시국에서 같은 편끼리 싸우는 것은 미련한 정도가 아니라 다 같이 죽자는 것과 같습니다. 민족의 존폐가 걸린 싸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위험과 손해를 감수하고 이들은 싸울 각오를 한 것입니다. 왜죠? 이 공동체가 그것이 거룩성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들어오고 거룩함이 훼손되기 시작하잖아요. 넘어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민족 전체가 망하는 것은 정해진 수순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생각할 때 싸움까지도 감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죄로 인해 멸망하느니 싸우다 죽겠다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이 정도 각오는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공동체가 살아납니다. 그리고 만약 요단 동편 지파들이 이제 또 그들이 생각한 것과는 다른 상황일 수 있잖아요. 만약에 요단 동편 지파들이 뭔가 연약함 때문에 그들이 타협하는 모습에서 나온 결과다라면 하나님께서 원래 약속하신 땅이 어딥니까? 요단 서편 땅이에요. 요단 서편 땅, 가나안 땅이 하나님이 약속한 땅인데 요단 동편에도 두 지파 반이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생각할 때, 혹시 이들이 생각할 때, 요단 동편 지파들이 생각할 때, 아유, 우리 땅은 하나님이 원래 약속했던 땅 아니야. 서쪽 지파들이 받은 땅이 원래 약속했던 땅이지 우리 땅은 원래 약속받은 땅 아니야. 거룩한 땅 아니야. 우리 땅은 더럽혀진 땅이야. 그래서 제단이 필요해 라고 현실과 타협한 생각으로 만들었다 그러면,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
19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그렇죠? 동편이 너희들 스스로 깨끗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요단 서편 우리가 살고 있는 땅으로 건너오라는 거예요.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라. 너희가 거기가 부정한 땅이라고 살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고도 넘어와라. 우리 땅 나누어 줄게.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너희가 그러한 연약한 생각 때문에 벌인 일이라 그러면 우리 땅으로 건너와라. 우리가 손해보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랑 이 땅을 나누어 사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가 거룩해지지 않는 쪽은 택하지 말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쓰임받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거룩함을 위해서라면 손해를 감수하는, 더 나아가 목숨까지도 걸 수 있는 결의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훈련된 공동체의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교회 안에 부서 간의 갈등이 있는 거예요. 흔히 일어나는 일이죠. 같은 이권 때문에 서로 이권이 겹쳐서 그것 때문에 분위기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공동체가 그것을 양보하는 줄 아세요? 성숙한 공동체가 양보하는 거예요. 더 성숙한 공동체가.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요, 양보하는 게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이, 세 사람이 가서 밥을 먹었는데 식비가 10,000원이 나온 거예요. 물론 말이 안 되는 얘기지만 10,000원이 나왔어요. 그게 셋이서 음식값을 나누려고 보니까 딱 안 떨어지잖아요. 그죠? 뭐 3,335 이렇게 나눌 수는 없잖아요. 그게 막 서로 분위기를 보는 거예요. 눈치를 살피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더 성숙한 사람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4,000원 낼게, 3,000원씩 내. 자기가 손해를 감수하고 양보하는 거예요. 이것도 성숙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혼자는 쉬워요. 공동체가 다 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부서와 부서 간에 이권의 문제가 생겼어요. 그때 부서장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이걸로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걸로 다툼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성숙하지 못한 모양으로, 거룩하지 못한 모양으로 가느니 차라리 우리가 양보할게 할 수 있습니다, 부서장은. 근데 그 부원들도 다 생각이 같을까요? 그러고 돌아가면요, 난리 납니다. 왜 네 맘대로 했느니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어야 성숙한 공동체다라는 거예요. 여전도회 모임을 하려고 약속된 장소에 갔습니다. 갔더니 이미 다른 여전도회가 모이려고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런 일이 흔하게 있죠. 장소 때문에 분위기가 안 좋아질 때가 있습니다. 네 자리니 내 자리니 누가 먼저 맡았느니 그럴 수 있습니다. 성숙한 공동체가 양보하는 거예요. 한 사람은 양보하기 쉽다 그랬어요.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양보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요, 그들의 지파 수령이 가서 혼자만의 생각으로 우리가 우리의 소유를 나누어 줄 테니 차라리 넘어와라.
혼자만의 생각으로 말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 요단 서편 지파 전체가 거기에 동조하고 우리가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우리 공동체가 거룩한 방향으로 가길 원합니다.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훈련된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이러한 성숙한 모습, 훈련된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온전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훈련된 공동체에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 문제 상황을 대할 때 신중하고 조심스럽다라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엄격해야 한다 그랬더니 또 눈에 불을 켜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지적하고 정죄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훈련된 공동체의 멤버는 그렇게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반응합니다. 오늘 22장 서두에 나타난 요단 동편 지파가 쌓은 제단 문제를 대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면 이들이 굉장히 단호하고 엄중하고 결단력과 실천력이 있어 보입니다. 문제가 발생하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태세를 전환하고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문제를 풀어내는 모습을 보잖아요. 싸울 준비를 이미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움직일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알 브올 사건에서 문제 해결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제사장 비느하스를 비롯해 여러 제사장들과 각 지파 대표들을 차출해서 정확한 상황 파악을 위해서 먼저 보냅니다. 그리고 유사시에는 요단 동편 지파들을 설득하고 돌이킬 기회를 만들도록 합니다. 이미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 싸울 준비를 해놓은 상태로요. 이 대표단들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이런저런 경우의 수들에 대해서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다른 제단을 쌓는 일이 왜 불신앙인지, 왜 이러한 불신앙적 행위가 공동체 전체에 나쁜 영향을 주는지 자신들의 역사를 다 돌이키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혹 그리고 이 일이 그들의 연약함에 의한 현실 타협에서 나온 것이라 그러면 자신들이 손해를 감수하고 품겠다고 가서 말합니다. 이거 굉장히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태도 아닙니까? 내일 새벽에 다음 이야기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 문제가 굉장히 아름답게 마무리가 됩니다. 굉장히 단호하고 지나치게 엄격해 보이는 반응이었지만 그러한 모습을 통해 이스라엘 공동체가 더욱 견고해지고 성숙해지는 결과를 낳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훈련된 공동체는 계속해서 스스로를 성숙하게 만들어갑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훈련된 공동체로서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영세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아름다운 공동체, 하나님께 쓰임받는 공동체로 새롭게 세워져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뜻하지 않은 문제로 인해 어려움을 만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훈련된 모습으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였는지를 우리가 돌아보았습니다. 우리 안에도 이러한 성숙한 모습, 훈련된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보시고 우리의 생각을 만지셔서 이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로 만들어가는 믿음의 구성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